단독주택으로 이사하여 거주하고 있던 A씨는 이주 당시 일월의 추운 겨울이라 집안의 짐 정리가 어렵고 당장 며칠간은 부산한 상황에서 안방 바닥 추위를 막기 위해 온수매트 전기장판을 구매하였습니다. 하루는 날씨가 영하 십 도 이하로 내려가 몸살 기운도 있고 몸도 좋지 않아서 온수매트의 온도를 약간 높이고 잠에 들었습니다. 약 삼십 분 정도 깊은 잠에 들었을 무렵 우측 다리에서 극심한 통증과 열감이 느껴져 화들짝 놀란 나머지 급하게 깨어났습니다. 너무나 아프고 통증이 심하여 우측 다리를 보니 종아리가 벌겋게 달아올랐고 금세 물집이 차오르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 무섭고 당황스러워 일일구의 도움으로 인근 대학병원 응급실에 내원하여 진료 후 심재성 이 도 화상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어 가피 절제술, 피부 이식술 등을 시행받고 입원과 장기간의 통원치료가 이루어졌습니다. 집안의 가족들이 해당 온수매트에 대하여 조작 후 알아보니 결함으로 온도 조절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고 일정 온도 이상으로 설정하게 되면 급격하게 고온으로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제품의 결함 하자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판매업체에 전화하여 전후 사정을 얘기하였고 담당 직원이 방문하여 문제점 등을 파악 후 잘못된 점을 인정하여 진심 어린 사과와 해당 제품에 대한 생산물 배상책임보험 가입의 안내 및 신청 접수를 해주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제조물 배상책임보험이란 무엇일까요? 우선 관련 법률 규정인 제조물 책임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제조업자나 판매회사가 유통한 제조물의 결함에 의하여 소비자의 생명, 신체나 재산에 손해를 입힌 경우에 이를 담보하여 보상하는 것을 생산물배상책임보험이라 합니다. 이후 A씨는 해당 보험회사에 대해 손해사정 권리로 위자료, 추상장애, 일실수익액, 치료비, 성형수술비 등의 법률상 인정금액을 정확하게 산출 및 청구하여 온수매트 전기장판 결함 하자에 의해 발생한 화상사고 보상금이 신속하게 지급 처리된 손해사정이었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나 보험사로부터 정당한 보상 처리가 아닌 불이익을 받고 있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지금 바로 보상 하우머치를 찾아주세요. 상담의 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상 하우머치였습니다. I will be back.